때문에 수험 생활은 정말 끝까지 아무도 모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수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하자면 대입 결과에 대한 아쉬움과 수험 생활에 대한 후회 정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지원했던 수시 여섯 장에서 모두 떨어졌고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과에 대한 아쉬움도 있지만 저는 재수 생활에 대한 후회가 가장 큰 이유로 어, 작용을 했었는데요. 대학에 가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고 대화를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입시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결과는 아쉬웠지만 너무 열심히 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다 이런 식의 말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렇게 최선을 다해본 경험이 있었나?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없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가장 쉽게 공부에만 집중하고 무언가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기회인 수험생활을 놓쳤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는 정말 더는 할 수 없다, 충분히 열심히 노력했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수험생활을 해보고 싶어 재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강화기숙의대관을 선택한 이유는 수업 시간표를 스스로 짤 수 있다는 점과 메디컬 피티 그리고 전략담임 선생님의 존재였는데요. 어, 우선 저는 수업을 듣고 그걸 스스로 복습하면서 제 것으로 만들어 나가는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시간표를 스스로 짤 수 있기 때문에 복습 시간도 확보할 수 있고 제가 마음에 드는 저에게 필요한 선생님들의 수업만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이 장점으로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입시 전문가인 전략담임 선생님들이 있다는 것과 저의 장단점을 파악해 주시고 수업을 진행해 주시는 메디컬 피티가 있다는 점도 선택, 학원을 선택하는 데 큰 이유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객관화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 충분히 객관적인 시선으로 보고 앞으로 어떤 것을 해나가야 될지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면서 하나하나 해나가다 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쉬운 사점도 제대로 풀지 못하면서 킬러 문제를 푸는 것과 같은 의미 없는 행동을 자기 객관화가 잘 되면 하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자기 객관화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메디컬 피티에서 가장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성격상 수업 중이나 수업이 끝나고 선생님들께 질문을 하는 것을 조금 어려워했는데 메디컬 피티 같은 경우에는 일 대일 수업이다 보니까 선생님들께 질문도 거리낌 없이 할 수 있었고 질문에 대한 고민 상담을 하기도 하고 제가 모르는 문제에 대해서 선생님과 함께 고민해보기도 하면서 성적 향상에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선생님들께서 시험이 끝나고 이제 같이 문제를 분석해보시고 뭐 풀이에 대해서 분석하고 하는 식으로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전략담임 선생님이셨던 우해구 선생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처음에 학원에 갔을 때부터 선생님께 제가 잘하는 과목과 약한 과목을 보고 과목별로 이렇게 공부를 하면 좋겠다라는 가이드라인도 제시해 주셔서 그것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시 원서 여섯 장을 쓸 때에도 선생님과 정말 많은 대화를 나눴는데 그 덕분에 지금 의대에 최초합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우해구 선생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일단 저는 반수반이었기 때문에 시즌 쓰리부터 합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시즌 쓰리 때는 현역 시절 감을 찾는 것을 목표로 개념과 기출을 위주로 공부를 했던 것 같고, 시즌 포에 들어서는 이제 엔제나 실무를 활용해서 실전 감을 찾아나가고 제 실력이 백 퍼센트 시험에서 발휘될 수 있는 연습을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구월 모의고사 이후로는 유의미한 실력 상승이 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느껴서 스스로 슬럼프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내에 계신 선생님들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께 가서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라고 고민 상담을 한다든지 좀 보충 수업 같은 식으로 선생님들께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어, 재수를 하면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 있다면 최선을 다해본 경험을 얻었다라는 것인 것 같습니다. 전에는 하기 싫다면 스스로를 합리화하면서 넘어가는 편이었는데 재수를 하게 되면서 이럴 땐 어떤 방법으로 대처해야 될지, 왜 이렇게 된 건지라는 스스로 고민을 많이 해보면서 꼭 해결하는 경험을 많이 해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 경험을 하면서 얻는 성취감이 무엇보다 소중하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큰 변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데요. 저는 국어에 강점이 있는 사람이었는데 수능 당일에 국어 시간 제가 정해뒀던 시험 그 전략과 많이 어긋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내가 어려우면 다른 사람에게도 모두 어렵겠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끝까지 잡아나가려고 했던 게 좋은 결과가 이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면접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면접장을 보면서 일 번 방부터 아, 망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에 나와서 복기를 하면서도 후회되는 점이 정말 많았는데 결국 마지막까지 어, 열심히 최선을 다한 탓에 최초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험생활은 정말 끝까지 아무도 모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